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 드릴게요. 자, 오늘의 상한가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우리기술투자 제가 장중에 계속 말씀드렸고요. 한화투자증권 제가 일 등주, 이 등주라고 말씀드렸죠. 한화투자증권 우선주까지 해서 두나무 코인거래소가 나스닥에 상장하는 거 관련한 이슈, 예, 그거 상장하는 관련된 이슈로 해가지고 상한가를 갔고요. 자, 한국맥널티 이베이코리아에 매각된다는 이베이코리아 매각 관련한 이슈로 해가지고 어, 지금 상당히 많은 이슈를 한다는 것 때문에 한국맥널티가 지금 상한가를 갔고요. 부방, 푸른저축은행 윤석열 테마로 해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종목들, 어, 움직임 나온 것들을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분석해드리고 왜 이렇게 상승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온 종목은 여섯 종목입니다. 여섯 종목 중에서 지금 두나무 관련한 종목이 세 종목, 윤석열 관련한 종목이 두 종목, 그 다음에 하나는 이베이 코리아 매각 관련한 뉴스 종목으로 하고요. 요걸 먼저 보기 전에 간단하게 시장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개인들이 많이, 많이 매도를 쳤습니다. 개인, 개인들이 많이 매도를 치면 어떻게 된다고요? 주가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움직임 나오는 걸 보면 알겠지만은 지금 장중에 살짝 밀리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상방으로 움직임 나왔고, 물론 오후장에 빠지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강한 하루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물 매도 신호 발생.
그래서 오늘은 선물 매매 같은 경우도 매수를 좀 많이 해서 수익이 나면 되고, 이러한 움직임 나올 때는 그냥 매수를 하면 여러분들이 사드 신호대로만 하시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하루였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코스피 물론 올랐겠죠. 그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근데 희한하게 오늘 삼성전자가 별로 오르진 않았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지금 영 점 칠 퍼센트 뿐이 안 올랐어요. 왜 올랐는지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개인들이 많이 매도를 쳐서 그렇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그런 만큼 다른 종목이 좀 많이 오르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퍼센트, 다른 날보다 조금 부족했어요. 그래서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테마주들이 움직여서 괜찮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한번 보죠. 지금 여기에 보면 한화투자증권부터 시작해서 한화투자증권 우선주 같이 움직임 나오는 것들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은 보기 전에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일단 우리기술투자예요. 자, 우리기술투자가 오늘 그 두나무 관련한 종목을 갖다가 전부 다 이끌었다고 해도 가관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어 아침부터 지금 우리기술투자 계속 말씀드렸어요. 우리기술투자 제가 몇 번을 매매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 대여섯 번은 매매를 한 것 같은데 올라올 때마다 상승할 때마다 계속 매매를 했는데 우리기술투자가 대장이라고 수급이 세게 들어온다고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결국에는 이 큰 거래 매수세, 이 매수세를 갖다가 계속 받쳐주면서 상승을 했고, 대장주로서 그러니까 두나무가 미국 나스닥에 상장을 추진한다는 얘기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장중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자, 쿠팡 컬리에서 두나무까지 미국 시장으로 간다는 열한 시 사십 분에 뉴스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뭐 여기 계속 나오고 있고, 에이티넘인베스트 계속 이고 있고, 우리, 예, 우리기술투자 계속 얘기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처음에는 코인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왔지만 나중에는 두나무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기술투자를 갖다가 두나무 관련한 종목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우리기술투자를 포함을 해가지고 두나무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이 나왔던 거는 한화투자증권이었습니다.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는 좀 약하게 움직임 나왔지만 꾸준하게 계속 상승을 했어요. 자, 두나무 관련한 이슈로 해가지고 상한가까지 왔는데 솔직히 상한가까지 갈 줄은 몰랐습니다. 음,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올라올 줄 알았는데 이등주로 해서 상한가까지 갈 줄은 몰랐지만 지금 상한가를 갖고, 여기에 같이 움직임 나왔던 게 한화투자증권 우선주. 우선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장중에 보질 않잖아요. 그런데 얘도 상당히 빠르게 움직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일찌감치 상한가를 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한화투자증권도 상한가를 세 시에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보통 우선주랑 우선주랑 이제 그 우선주들 있잖아요. 우선주들이 움직임이 나올 때, 자, 보통주, 우리가 이제 보통주라고 얘기를 하는 것과 보통, 보통주랑 우선주가 있을 때, 우-, 보통 우선주들, 보통주보다는 우선주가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죠. 보통주가 이렇게 움직이면 우선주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왜 그러냐면 전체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그래요. 가볍기 때문에 우선주가 빨리 움직이고, 그 다음에 먼저 상한가를 가거나 뭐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선주 같은 경우는 이거는 솔직히 세력이 안 붙으면은 안 올라가는 종목이거든요. 그래 일찌감치 상한가를 붙였다는 얘기는 그 다음에 보통주도 상한가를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우선주랑 같이 있는 것 중에서 우선주는 더 많이 가고 보통주는 조금 늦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우선주가 먼저 움직이는 게 나온다. 물론 뭐 확률상으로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주를 갖다가 보면서 보통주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 종목은 상한가를 가겠구나 아니면 못 가겠구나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 그러니까 업비트 관련한 종목이에요. 두나무가 지금 어, 나스닥에 상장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나오는 얘기가 이 지금 하, 아, 종목들이 이제 한화투자증권, 그다음 우리기술투자, 그다음 한화투자증권 우선주는 제가 뭐하고 에이티넘인베스트, 디에스씨인베스트먼트, 그다음에 대성창투까지 이런 종목들이 전부 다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얘네들은 두나무라고 해놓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푸른저축은행. 푸른저축은행은 아시죠? 윤석열 관련한 테마로 해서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푸른저축은행이 예전엔 제주은행 꼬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주은행은 실제적으로 지금은 좀 조용히 빠졌을 거예요. 칠천 원대까지 빠졌네요. 만 원 넘었었는데, 그죠? 만, 만 원 돌파했었는데 지금 칠천 원까지 빠졌고, 푸른저축은행은 조용히 움직임 나오다 오늘도 움직임 나왔습니다. 자, 윤석열 관련된 테마들이 전부 다 순환매로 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관련된 테마들이 지금, 어, 상승을 한 것만 해도, 상승을 한 것만 해도 지금 한 오십 종목은 돼요. 네, 제가 모아놓은 것만 한 오십 종목 되는데 나중에 이제 한번 올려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종목들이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깨끗한나라, 깨끗한나라 우선주, 덕성, 그 다음에 원익큐브, 우리조명, 그 다음에 부방, 뭐 원풍 이런 종목들 전부 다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오고 있고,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를 갖다 진입했다는 것 때문에 계속 움직임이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종목이 하나 떴죠. 부방. 예, 부방도 윤석열 관련한 종목입니다. 윤석열이라고 지금 적혀 있는데, 자, 부방 같은 경우는 아침에 움직임 나와가지고 일찌감치 상승을 했습니다. 자, 얘가 왜 올라올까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아무런 이슈가 없었어요. 지금 부방 같은 경우는 뭐 평형수 관련한 이슈로 해서 뭐 하겠지만은 실제적으로 아무런 이슈가 없는 상황에서 올라와서 아, 뭐 때문에 올라왔지? 라고 봤더니 결국엔 윤석열이었습니다. 자, 윤석열 신빙이죠. 그죠? 윤석열 신빙. 윤석열 관련한 종목이 이것 말고도 뭐 한, 한 오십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말고도. 근데 걔네들은 일단 제껴놓고, 왜? 안 움직이니까. 움직이는 종목만 보고 있는데 부방 같은 경우는 네, 놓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얘 아침에 올라올 때 어, 부방이 왜 올라오지? 올라오지만 하고 그냥 말았어요. 그랬더니 결국엔 윤석열 관련 테마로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요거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신 분들은 잘 하신 거고요. 못 하신 분들은 다음에 또 요 종목 기억을 해 두셨다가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자, 한국맥널티. 자, 한국맥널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다음은 한국맥널티인데 한국맥널티도 상한가를 들어갔죠. 한국맥널티. 자, 한국맥널티는 아침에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베이 코리아가 지금 네, 경쟁업체들이, 경쟁업체들이 굵직굵직한 업체들이 이베이 코리아를 매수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한국맥널티가 지금 이베이 코리아 올라올 때 대장이다. 그러니까 한국맥널티를 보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뉴스가 떴어요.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할 유력한 후보자로 걸린 에스케이텔레콤 십일 번가와 이베이 코리아 그리고 홈플러스까지 결합하여 미국 상장을 추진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엄청 강력하게 말씀드려서 상한가 먹었습니다. 대단하죠? 네, 대단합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진해서 상한가를 간 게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고 또 여러분들은 아, 그런가 보다 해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냥 지켜보신 분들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세게 올라왔죠. 물론 중간에 잠깐 살짝 눌려주긴 했지만 바로 상한가를 붙여서 크게 올라왔습니다. 자, 바로바로 올라오는 것들, 이런 것들은 갖다 여러분들이 먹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이슈를 갖다가, 이슈를 갖다 잘 이용하시면 되는데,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 리딩클럽에 제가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 뉴스 중에서 copy and paste해서 드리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다른 것도 있지만, 물론 이제 정보가 오는 것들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제가 어, 이미 뉴스가 떠서 이게 사십구 분이 뉴스가 뜬 다음이에요. 요걸 거예요. 그죠? 사십구 분 뉴스가 뜬 다음에 copy and paste를 해서 드렸습니다. 아, 이거는 되게 큰 이슈다. 여러분들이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포커나인이 지금 뉴스가 떴는데 그 뉴스를 복사해줘? 아, 이거는 크게 갈 수도 있겠구나. 항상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공식적인 거는 이베이 코리아 shortlist 확정 소식 속에 이베이 코리아 베스트 파트너로 지금 한국 맥널티가 상승됐다는 것 때문에 지금 이슈가 됐고, 얘 말고는 다른 종목은 움직임 나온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은 깨끗한나라.
깨끗한 나라는 좀 끝에 가서 밀렸죠. 예, 깨끗한 나라는 어, 아니네요. 상한가를 들어갔네요. 어, 마지막에 상한가를 들어갔네요. 아, 마지막에 끝에 가서 살짝 밀렸네요. 그래서 상한가가 아니지만 뭐 이거는 뭐 거의 상한가라고 볼 수 있죠. 자, 깨끗한 나라가 움직임 나오면 깨끗한 나라 우선주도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우선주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딱 삼십 퍼센트 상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한가가 먼저 들어가 있으면 그 다음에 일반 보통주가 상한가를 따라 들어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것도 뭐 상에서 살짝 밀리긴 했지만 거의 상한가는 똑같죠. 그래서 깨끗한 나라랑 깨끗한 나라 우선주, 이것도 윤석열 관련한 테마로 해서 계속 지켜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그거예요. 깨끗한 나라든 깨끗한 나라 우선주든 여러분들이 상한가에 가는 종목들은, 상한가에 가는 강한 종목들은 그만큼 강한 이슈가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왜 올라왔어요? 그냥 깨끗한 나라 휴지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왔겠습니까? 아니에요. 윤석열 테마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신기계. 자, 한신기계는 오늘 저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이거는 거의 매집된 종목이죠. 그죠? 매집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거 아침부터 제가 강하게 몇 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저도 단타를 들어갔던 종목인데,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지금 공기 압축기 사업 진출 소식 속에, 자, 공기 압축기, 현대위아가 공기 압축기를 갖다가 사업을 진출한대요. 그래서 거기에 한신기계가 그 관련돼 있는 이슈가 있어서 지금 공기 압축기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 나왔는데, 아침부터 빠르게 움직임이 나왔고 오후장에도 움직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았죠. 그죠? 더군다나 이렇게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는 거는 뭐라고요? 매집 종목이라고 그랬죠. 매집 종목은 여러분들이 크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보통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거는 뭐 매수해서 수익 나면 그 다음날까지 가져가셔도 충분히 수익 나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이슈를 갖다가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겁니다. 대성창투. 자, 대성창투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도 두나무 관련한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크래프톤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도 대성창투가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 미국 나스닥 상장 추진하는 것 때문에 대성창투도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에 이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도 움직임 나왔고, 그 다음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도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도 지금 칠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일 등주, 이 등주만 보라고요. 대장주 위주로 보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이제 에이티넘인베스트. 에이티넘인베스트 같은 경우도 지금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에이티넘도 나중에 움직임이 나온 거죠. 에이티넘 지분을 갖다가 디에스씨에다 팔긴 했지만 실제적으로 에이티넘도 지분을 갖다가 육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티넘도 같이 움직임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도 오후장 들어오면서 계속 상승이 나왔고 추가적으로 계속 움직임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도, 진도 많이 했던 종목이죠. 자, 진도 이전에 그 진도랑 같이 움직였던 종목이 뭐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다. 진도랑 같이 꼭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이 있었는데, 자, 기억이 안 나네요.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진도랑 같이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이, 네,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진도도 윤석열 관련한 종목입니다. 그쵸? 네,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진입하면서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온 거고요. 거기에 이제 어, 뭐 지금 상한가까지 못 갔지만 이십오 퍼센트. 진도도 올라왔고 덕성도 오늘 올라왔어요. 마지막에 무너지긴 했지만 덕성도 오늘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얘도 덕성도 미쳤어요. 지금 칠천 원짜리가 칠천 원짜리가 처음으로 지금 돼서 지금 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한 달 만에. 두 달인가요? 이 삼월 이일부터 지금 삼월 삼일 딱 두 달 만에 지금 몇 배가 올라온지 모르겠어요. 예, 팔사 삼십이, 네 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덕성이 얼마나 갈지 아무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덕성도 계속 지켜보시고요. 진도도 마찬가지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정공은 감사보고서 제출했다는 것 때문에 예, 급등을 했고요. 오늘도 그 이슈를 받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이제 시간외로 올라온 것 중에서 자, 유안타 제스, 유코스펙이 있었죠. 자, 유코스펙은 어제 이제 다보링크라는 회사랑 합병이 결정됐는데 결국엔 밀렸거든요. 근데 시간외로 올라와서 오늘 상까지 거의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상 찍고 오후장에는 밀렸어요. 그쵸? 다보링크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스펙이라는 종목, 스펙이라는 거는 잘 모르시면 모르죠. 그렇죠? 잘 모르시면은 무작정 들어가시는데 이렇게 다보링크라고 해서 이제 종목이랑 합병이 되면 이제부터는 이 종목은 그냥 스펙이 아니라 다보링크라는 종목으로 해서 일반적인 종목처럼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초보자들은 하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매매를 해서 수익을 몇 번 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것들, 유한 스펙 관련한 것도 초보자분들이 아니시면 한 번 정도는 지켜보셔야 되고, 손절 못 잡는 분들은 스펙 들어갔다 잘못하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순식간에 손실 보는 경우 있으니까 조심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급등을 했던 종목도 있지만 갭으로 떴다가 엄청나게 밀리는 종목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손실 나는 종목도 많았는데 여러분들 잘 대응해서 보시고요. 내일은 일단 윤석열 관련한 종목은 윤석열 관련한 종목은 새롭게 올라온 부방, 그죠? 부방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뭐죠? 아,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 두나무 관련한 걸로 해서 이슈가 계속 나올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한화투자증권, 그 다음에 아, 깨나라는 뭐 요건 나머지는, 나머지는 좀 같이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세 종목 보시고, 본다 그러면 뭐 푸른저축은행까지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통 상한가 간 종목 네 종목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대장주 움직이는 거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